소금인데?
복, 복, 복. 오늘 해볼 거는 요즘 뜨고 있다는 빅데이터와 관련된 맵인데, 빅데이터가 뭐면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거를 여러 알고리즘으로 나눠서, 알고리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거를 맞춰주는 앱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고고. 이거는 뭐지, 맞추면은 이 아키네이터라는 어, 아재가 맞추면은 이렇게 주는 거고. 자, 어쨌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거든요, 얘가. 자, 제가 생각한 건 브롤스타즈의 발리입니다. 자, 남자니까? 예, 그럴 거예요. 아니요, 발리가 왜 유튜브를 해요? 아, 모르겠습니다.
뭐가
예, 발리 두 글자죠. 만화 캐릭터? 아니요, 게임 캐릭터예요. 아니요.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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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어?
나는 똑똑하지 않을까?
뭐야? 아, 저번에 맞췄던 거는 이 아키 어워드라는 상을 받을 수 없대요. 자, 그럼 다음 걸로 빨리 또 해볼게요. 아, 거참 광고. 자, 해보겠습니다. 바리오 고고고. 자, 이번에는 공포게임의 프레디 피자가게라는 공포게임의 프레디를 한번 해볼 생각, 생각해보겠습니다. 음, 바로 시작. 남자입니까? 예, 그럴 거예요. 유튜브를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음, 한국인이요? 모르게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두 글자요? 프레디 세 글자죠? 아니죠.
아니요?
<laughs> 예, 동생이 자꾸 틀리네요. 아니요. 세 글자입니다.
아니요.
예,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게임과 관련 있어요.
예.
예, 핸드폰 게임에 있죠?
응.
아니요, 날개가 왜 있어요?
아니요.
예.
예.
아니요, 개가 왜 나와? 곰이야. 아니요, 세나가 왜 나와?
<laughs>
아니요, 머리카락이 없어. 예.
예.
예, 바로 이거지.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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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좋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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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바로 이거죠.
예, 예, 예.
동생아 좀 조용히 하는. 자, 다른 것도. 아, 이것도 저번에 했던 거라 아, 키워드를 받을 수 없네요. 아, 광고 거참 왜 이렇게 많아? 징그럽기만 해. 더럽기만 해, 광고. 자, 어쨌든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엔 축구 선수인 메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입니다. 아니요. 유튜버입니까? <laughs> 아니요. 예, 메시 실제로 존재하죠. 음악에 관련된 직업에 종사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예, 축구죠. 예, 외국인이죠. 모르겠어요. 공격, 아, 공격수인데. 예, 예, 맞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 잘못 눌렀어. 예, 메시. 몰라요. 아니요. 예, 맞아요. 리오넬 메시. 맞아요. 이거 또 스탠다드네. 가장 쉬운 게 스탠다드예요.